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오늘 본문에는 모세와 아론 그리고 사무엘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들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여기서 부른다는 것은 간절히 도움을 요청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자신의 한계와 연약함을 인정하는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에서 나올 수 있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것, 이것을 은혜를 구하는 기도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 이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함에 응답하셨도다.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 즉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해야 할 기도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자녀가 경건의 힘을 가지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이미 주신 천국 시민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모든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른 은혜를 구하는 자녀들에게 모든 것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의 삶에 우리가 힘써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일에 힘과 정성을 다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날마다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나온 모든 날 주님의 마음 다했던 눈물의 시간들 흘러온 순간마다 나를 살리신 주님 계시네. 오늘 이 순간도 주님의 이름 부르며 견뎌갈 시간들 이곳에 계신 주님 그의 은혜로 지금 서 있네. 나의 삶이 모두 빼앗긴 그때도 주님만 주님만 남았네. 포기했던 마음 일으켜 주시니 다시 주께 내 삶을 맡기네. 살아갈 모든 날 주님과 함께 마주할 소망의 시간들 걸어갈 모든 곳에 나를 붙드신 주님 계시네.
나의 삶이 모두 빼앗긴 그때도 나의 삶이 모두 빼앗긴 그때도 주님만 주님만 남았네. 포기했던 마음 일으켜 주시니 다시 주께 내 삶을 맡기네. 나의 삶이 모두 빼앗긴 그때도 주님만 주님만 남았네. 포기했던 마음 일으켜 주시니 다시 주께 내 삶을 맡기네. 살아갈 모든 날 주님과 함께 마주할 소망의 시간들 걸어갈 모든 곳에 나를 붙드실 주님 계시네.
살아갈 모든 날,
살아갈 모든 날 주님과 함께 마주할 소망의 시간들 걸어갈 모든 곳에 나를 붙드실 주님 계시네.
나를 붙드실
나를 붙드실 주님 계시네. 나를 붙드실 주님 계시네.